자, 지하로 들어간 걸 봤습니다. 자, 이거 선빵 때릴 확률. 와! 위로 지금 도망가기 스킬 너무 좋았죠? 자, 돼지고기를 먹었지. 지금 때렸는데 안 먹었어요. 지금 피 다 꽉 차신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약간 긴장하셔서 얼 때리신 것 같아요. 자, 두 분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싸우고 있습니다.
바지 입고 모, 모자 만들어야 되고.
자, 영웅이 쓰면서 도망가고 있고요. 영웅이 제대로 쓰고 있습니다. 와! 자, 이거 영웅이 써서 살아야 되거든요. 지금 얌얌님께서 영웅이 써서 쫓아가야 되는데 지금 룩삼님이 이게 영웅무비가 배웠고 안 배웠고가 여기서 드러나는 거거든요. 자, 두 명이 지금 장비가 되게 좋은 편인데, 자, 지금 열심히 영웅이 하지만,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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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거! 야, 따라잡는다! 아! 맞다, 야! 자, 얌얌님 일 킬. 현재 얌얌님 일 등이십니다. 자, 지금 여기 또 만났거든요. 또 만나고. 룩삼님 또 가까이서 태어났는데, 룩삼, 자, 이게 먹이사슬이죠. 먹이사슬. 토끼와 치타와 사자가 지금 같이 싸우고 있습니다. 자, 룩삼님 한 대 맞고 뒤에 얌얌님이 있다는 거 사실 알지만 지금 두 번을 맞았기 때문에 약간 불리한 상황. 과연 여기서 룩삼님 욕을 하고 있을까요?
죽어!
자, 룩삼님 지금 피가 없었죠!
아!
아! 첫 번째로 룩삼님 얌얌님의 칼에 쓸려 사망하고 마셨습니다. 자, 얌얌님 확인할게요. 자, 지금 따요니님 피 달았거든요. 따요니님, 따요니님 피 달았거든요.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멘트 없죠?
여기 철검이야. 철검이야.
자, 지금, 자, 요때!
다 철세트야. 둘이서 싸우고 있어.
와!
아! 와, 진짜 잘 싸운다.
와, 얌얌님! 벌써 삼 킬 했습니다.
여기서 태어났구나.
자, 숨어있다 걸렸죠? 자, 여기 리스폰 쪽에 있으면 사람들이 올 거다 라고 생각하고 지금 대기 타고 계신 것 같아요. 따연이님 그 사이에 피 채우고 계시네요, 지금. 자, 발견했습니다. 발견했습니다. 따연이 자기가 라이터 붙이고 자기가 지금 불 붙었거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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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어, 야 이거 어떻게 그지? 어떻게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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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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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때 혁준님 만납니다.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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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어, 얌얌님, 야옹, 얌얌 무빙 쓰셔가지고 지금 혁준님 지금 두 대 먼저 선빵 맞았어요, 지금. 피, 아! 와. 자, 이거 아직 모릅니다. 혁준님께서 먼저 가서 선빵을 때려가지고 얌얌님을 먼저 한 번이라도 때리고 칼질에 계속 성공한다면 얌얌님이 지금 많이 죽으셨지만 혁준님께서 남아서 나머지 사람을 죽여갖고 일 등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잠깐. 네, 똘똘똘님. 자, 그 사이에 침착맨님, 네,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뭐야, 더블 킬 당했어? <laughs> 두, 두 번 연속 사망했어?
자, 지금 존버 타임.
오 분 뒤에 맵 줄어듭니다.
존버 타임 갖고 계신데요.
어딨어?
자, 여기까지 줄어들거든요. 여기까지.
야, 그, 저기,
노잼사 당할 수 있습니다.
알려주지 마, 어디 위치인지. 그, 저기, 이게 겨, 걸려있는 거기 때문에.
얌얌님의 공혁준님 싸우고 있거든요. 자, 지하로 들어간 걸 봤습니다. 자, 이거 선빵 때릴 확률. 와! 위로 지금 도망가기 스킬 너무 좋았죠? 자, 지금 얌얌님 피 일입니다. 이거 낙사당해도 죽거든요. 낙사당해도. 혁준님은 지금 피가 가득 찬 상태. 피 일. 배고픔 채워야 됩니다. 배고픔. 자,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역전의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자, 혁준님.
아, 선빵 맞았다. 아, 씨.
자, 풀피이시고요. 얌얌님께서는 많은 싸움을 했기 때문에 지금 갑옷 내구도가 약간 떨어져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 어, 두 분 만났습니다. 어, 아, 아. 어, 어, 피 비슷해요. 피 비슷해요. 피 비슷해요. 야, 자, 똘똘똘님 바로 따라가서 죽으면, 죽이면 얌얌님, 그렇죠.
회복하기 전에 죽여야 돼.
피가 육이 남았거든요. 하지만 현재 위치가 어디 쪽인지 모르기 때문에 찾아가기가 힘들 겁니다. 자, 얌얌님 위치는 살짝 멀죠? 네, 혁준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분 만났어요. 두 분 만났어요. 자, 지금 선빵 맞고 선빵 몇 대 맞아. 어, 용암까지 뿌리지만 앞에 물이 있어서 들어가서 와!
오! 와.
자, 지금 혁준님과 얌얌님 두 분만 남은 상황. 현재 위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얌얌님 위치, 혁준님 위치. 둘 다 한 번씩 남은 상황입니다. 한 번씩. 이건 지금 이미 얌얌님께서 킬 일 등으로 일 등이시지만 약간은 최후 우승이라는 느낌이 있어서 긴장이 될 거거든요. 자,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두 분 다 피는 이십 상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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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거, 어, 이거 누가 선빵 때리냐 중요하죠. 어, 지금 한 대씩 주고받은 상황. 어, 얌얌님 한 대 더 받으셨고.
오, lag, lag, lag.
자, 어, 야, 이거 약간 비쌉니다. 야!
아, 씨. 아, 뭐야. 아, 렉, 씨, 뭐야.
게임 종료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제일 많이 죽인 것 같은데? 내가 제일 많이 죽인 것 같은데?
따윤이님,
네.
추우셨나봐요.
왜요?
막 라이터 붙이시던데, 몸에.
아, 이거 <laughs> 철이 남아서.
그쵸? 아, 이렇게 원래는 그걸로 이렇게 붙이려 했던 거죠.
예.
사람들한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아, 몰랐어요. 여기 바닥에 해야 되는 건지.
리스폰이 안, 리스폰이 안 돼.
보셨습니까, 우리 혁준님?
아,
저, 삼, 저요.
누가, 누가 일 등 했어? 누가 일 등 했어?
예.
얌얌님께서 일 등 하셨고, 혁준님께서 마지막으로
오케이!
어.
살아계셨습니다. 얌얌님께서 킬수, 총 얌얌님께서 킬 몇, 몇 킬 하셨죠?
오. 예. 제일 많이 죽였죠?
몇 킬 하셨나요?
거의 뭐, 제가 다 잡은 것 같은데요?
저희 운영진분께서 킬
음,
그럴 수 있어.
말씀해 주실 겁니다.
거의 제가 다 잡은 것 같은데.
칠 킬! 와!
오, 칠 킬.
그냥 사륙을 했습니다. 사륙 머신이었습니다. 예.
뭐야.
김성태 우승!
와.
아, 예!
아,
이 라운드도 별 차이 없죠. 이 라운드도 이렇게.
아, 따윤이님 잡으러 갔다가 놓쳤어요.
아, 그 실제 게임에는 킬수 상관없죠? 어.
혁준님 괜찮아요. 실제 게임은 우승,
아.
아니, 아니, 살아있는 게,
생존.
압도적으로.
아.
살아있는 게 우승 아니에요?
맞아요.
살아있는.
살아있는 게 중요하죠.
아, 살아있는 게 우승이죠.
아니, 뭐,
어, 킬, 킬
집중 안 했네,
살아있는 게 되게 살아있는 게.
수
집중.
살아있긴 했는데.
높아봤자 그냥 어, 자기 과시밖에 안 되죠.
집중 또 안 했네. 킬수로 한다 그랬는데 집중 또 안 했어.
어.
어, 제가,
베스트 드레스로 일 점 드리, 주시면 안 됩니까? 베스트 드레스.
<laughs> 예? 그, 침착맨님 그 은둔술 봤거든요?
왜?
네, 네.
예, 잘 안 먹히시더라고요. 뒤에서 이렇게 맞으시더라고요. 요즘에서 이렇게 은둔술 이렇게 쓰셨는데.
이거 리스폰이 안 되는데 저 제접 한번 할게요.
네.
소-
십 년만 젊었어도 내가.
자, 시간 꺼주시고요.
세월이 야속하다 진짜.
시간 꺼주시고 저희 어, 선생님들, 제자분들 다 텔포 시켜주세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진짜 어, 지금 방금 하신 거는 연습전이셨어요. 연습전. 근데 저희가 삼십 분의 파밍 시간을 드렸지만 이제는 이 인 팀으로 다시 어, 팀전이기 때문에 파밍 시간이 확 줄어듭니다.
어?
네, 이십 분으로 줄어들고요.
와.
이십 분 동안 여러분들 다 준비하셔야 되는데 삼십 분 어떻게 빨리 지나가지 않던가요?
음.
예.
예, 되게 빨리 지나가셨을 텐데 이번에는 더 빨리 지나갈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충분히 상, 어, 상의를 할 수도 있고 서로 도움을 받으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선생님이 살아계셔도 여러분들 생존하신 거나 똑같은 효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서버 맞췄어요.
알겠습니다.
네, 서버는 어, 맵 다시 새로 열 겁니다.
서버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이 맵은 어, 제작자 화려한 팀에서 제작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운영자로 저희 크루 한 명 과외 선생님으로 참여하지 못했던 루테님께서 지금 열심히 도와주고 계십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고정님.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잘했다, 잘했다.
선생님. 아,
보이지 않는 손.
자, 그러면
몰래 몰래 저 좀 도와줘요.
난 성태.
자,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룰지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운드 룰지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룰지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보시죠.
짠.
짜잔.
안 나오죠?
어, 룰지가
짠.
짠.
아, 지금 루테님께서 도와주고 계십니다.
예, 루테님께서
루테님께서 도와주고 계십니다. 짠.
네, 루테님께서 보여주고 계신데 어.
네.
여러분 안 보여요? 이상하다. 보일 텐데.
아, 착한 사람한테만 보이는
예, 봤습니다, 봤습니다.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여러분들 사실 아시잖아요.
보인다.
룰 어떤 건지 아시잖아요.
예, 예.
그죠?
아,
뭐야, 뭐야.
아까 봤어요.
자, 이 라운드!
어.
자, 이 라운드는 두 명의 선생님과 제자가 팀을 이뤄 플레이하고요. 저거 상급에서 금, 금입니다.
네.
오타가 났습니다. 끝까지 살아남는 팀에게 상급을, 상금을 지급하고요. 평화시간 이십 분을 가진 후 싸움을 시작하며 싸움 시작 후 삼십 분이 지나면 맵이 줄어들기 시작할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 아까 전에 적용되지 않았던, 버- 배너 꺼주시고요. 아까 전에는 적용되지 않았던 상대방의 좌표들이 뜰 것이며, 그리고 보급품이 떨어집니다.
음.
그 보급품은 저격총도 있고요.
Airdrop. 예.
네.
저격총이요?
저격총도 있고요. 식량도 있고요. 그리고 아주 좋은 물약들도 있습니다. 기능성 물약. 보급품 놓치지 않아야겠죠? 자, 그러면은 준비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저, 저 잠깐 화장실 됩니까?
네.
화장실
화장실이요? 네, 갔다 오세요.
시작하죠. 시작하죠.
갔다 오세요.
시작합시다. 어, 좀비 소리.
자,
화장실도 실력입니다.
관광도 실력이에요. 관광.
관광도 실력이다.
네, 관광 실력입니다. 이거.
부족하네.
자, 이 시간에 가다, 이 시간에 다녀오세요. 이 시간에 다녀오세요.
갔다 올게요.
자, 이 시간에 다녀오세요.
저희 궁금한 거 있는데 양띵님 이거 작전이라서 이거 얘기하면 좀 안 되는데 따로 따로 채팅 좀.
네. 아, 그러면은 자, 일 번 방으로 잠깐 내려오세요.
저한테만 살짝 해보세요.
부- 들을게요.
네.
양띵님, 이거 있잖아요.
네, 네.
이십 분에 싸움 시작이고 삼십 분에 줄어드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삼십 분까지 파밍해도 되죠?
어, 아니요. 이십 분에 무조건 올라오셔야 돼요.
안 돼요?
예, 예, 예. 예, 전략이 아닙니다.
저희 아이가
<laughs>
아, 십 분.
저희 아이가 죄송합니다.
콩이 지금 한숨 쳤거든요. 예.
저희 아이가 시 죄송.
자, 올라가겠습니다.
판이었잖아요, 그죠?
맞아 맞아.
자, 지금 따요니님께서 따요니께서 전략이라는 딴소리를 하셨는데 딴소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였냐면요. 어, 이십 분 뒤에 삼십, 이십 분 뒤에 십 분 후에 맵이 줄어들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총 삼십 분이잖아요. 그래서 자기는 삼십 분 동안 캐도 되냐 이런 말이었는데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십 분 뒤에 무조건 올라오셔야 됩니다.
음.
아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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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이렇게 하죠.
자, 네.
따연이님은 삼십 분 해주죠. 왜냐면 아까 보니까 무슨 다 풀 세트 입고 있는데 자기 혼자 그 양동 장화 신고 혼자
아, 됐어요, 됐어요.
쓰고 있던데.
아니, 몸 푼 거예요, 몸 푼 거예요, 몸 푼 거예요.
자, 이십 분이면 이십 분이면 정말 다이아도 캘 수 있는 시간입니다. 정말입니다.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네, 어떻게 전략적으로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정말 캘 수 있습니다. 준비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먼저 음악부터 틀어주시고 각자 밑에 방으로 내려가시고요.
네.
삼, 이, 일 하면은 위에 카운트다운 뜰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우리 일 순위로 노려질 것 같아.
채널 몇으로 갈 거예요?
아, 이거 시작할 때 가운데 무대에서 무대 신고식 같은 거 하고
어, 잠시만 이거 통화방.
채널, 채널.
내려가세요.
어, 채널 안 해요? 일, 일 번 오세요, 일 번 오세요, 일 번 오세요. 콩님 일 번 오세요.
<laughs> 콩님은 아까 내려가 있었거든요.
잼추님이
콩님은 아까 내려가 있었는데 계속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라고 하셨습니다. 자, 게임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네, 지금 많은 분들께서 있으신데 네, 삼식님한테 가볼게요.
네.
네, 동성 낭비가 컸고 그 다이아 아니 다이아랜데 철 바지랑 가죽 바지랑 사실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그거를, 그거를 그냥 쫄아가지고 무슨 어 말렙이랑 쪼렙 만나는 것처럼 그거 쫄아가지고 한 대도 못 때리고 한 대도 못 때리고 계속 맞다가 그냥 피 피 반칸 남고서 그거 가지고 이제 어우 어우 죽을 것 같으니까 이제 싸우나?
아, 그래요? 어,
뭐 이렇게 그 한 대
아니 나는 그 가, 아니 가죽 바지가 그럼 좋다고 그 철 못 구했을 경우에는 그 고기 바지도 하라고 말을 해주던가. 난 몰랐지 몰랐지.
아니 꼈잖아요. 근데 꼈는데 쫄아가지고 너무 약간 쫄풀이 문제였다. 쫄풀. 아 제가 뭐라고 하는 건 아니고 뭐라고 하는 건 아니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 제가 저번에 가르쳐 드렸을 때 조금 방어구 차이가 있으면은 잘 못 이긴다는 얘기 해드렸죠.
오케이, 오케이. 예, 예.
그거는 맞는데 그래도 얼마 약간 비등비등한 방어구 차이에서는 이길만 하다. 컨트롤로 이길만 하다. 나무 제 것도 캐주세요.
예.
제가 대신 다른 거 좀 모으고 있게.
네. 아, 더 캐달라고?
몇 개, 몇 개 캤어요?
열한 개.
열한 개, 더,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어디, 아니, 어딘지 알아요. 포인트.
네네네.
그리고 저 지금 곡괭이 만들었거든요. 돼지 얼마나 잡으셨어요?
저 여, 열한 개.
그러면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까 그 위치 기억하시죠?
네, 기억나요. 가는 길에 하나씩 더 잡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도 왔거든요. 자, 이제 팝시다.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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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룩삼님이 들어갔던 데 아닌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얌얌님이 이쪽으로 들어가셨어요. 이쪽, 이쪽. 여기, 여기. 바로 내려갑시다.
아, 네, 아, 맞다, 맞다. 여기로 나왔다.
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옆으로 다 팔게요.
아, 바로 옆에 말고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옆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겹치면은 그 약간 손해가 나니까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그리고 한 칸 사이니까 이, 이런 데다가 이제 횃불 박아주면 둘 다 쓸 수 있겠죠?
오케이, 오케이.
음흠.
나이스.
봅시다.
석탄이랑 이런 거 안 나왔죠. 배고픔, 일단 화로 밖에다 만들어 놓을까요? 아, 그냥, 그냥, 일단, 일단 발?
어, 우선은 괜찮을 것 같아요.
석탄 발, 석탄 발, 발견할 때까지.
예.
자, 따라오고 계시죠?
예.
달리기에서 따라오세요.
예, 예, 따라오고 있어. 달리기 해서.
이쪽으로. 자, 저희는 여기서 캡니다.
오케이.
여기. 보이시죠?
오, 오, 오.
누가 여기에 누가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겠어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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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쵸? 자, 여기 캡니다.
그냥 둘이 평행하게 하면 되죠, 그냥.
예, 예, 예. 자, 일자로, 일자로. 자, 자, 계단, 계단 빠르게.
어. 그, 저 횃불을 만들었어. 횃불 어떻게 만, 만들어야 되잖아요.
횃불 제가 만들게요. 그 무조건 하세요.
예.
그 누, 지금 이게 횃불이 없잖아요? 그래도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그 모니터에 눈을 갖다 <laughs> 대시고, 보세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시간, 오케이.
자, 집중, 집중.
제가, 채, 네, 제가 만들어 볼게요.
예. 잠깐만요. 저 돌곡괭이 바로 만들게요.
오케이. 오, 저거 안 만들었는데, Good.
예.
그러면은, 저는 화로를 만들어서 목탄을 만들 겁니다.
예. 아!
왜요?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기, 그, 긴장하지 마세요.
예, 됐습니다. 자.
자, 돌곡괭이 떨어뜨려놨어요.
네.
아이고, 내가 집어 먹었어. 자, 던져놨어.
아, 이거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파고 있을게요, 계속.
예, 예, 계속 파요. 어, 석탄 나이스.
어.
석탄은 필요한 만큼만 캐는 게 좋습니다.
예.
제가 일단 횃불 하나 만들게요. 고기는 마지막에 굽죠?
예.
밝죠? 아, 떨려, 떨려.
Good, good. 아, 긴장하지 마세요. 일 등 할 수 있어, 우리. 음. 무조건 할 수 있어.
이게 너무 떨리네요. 아, 저희가 철을 구하면 완벽한데.
음. 어.
아까 철이 없어가지고 아쉬웠어요.
에, 그러니까 철, 철이 안 들어가지고.
두 개 먹었다.
캐는데 방해하시면 안 된다고요. 지금 백만 원이 걸렸다고요.
알겠습니다. 빨리 갑시다.
아, 철곡 빨리 구해야 되는데.
옆쪽으로 팔까요, 제가?
어, 그냥 저희 빠르게 내려가죠. 어차피 한번 파보실래요? 하실 거 없긴 한데.
아니, 괜찮아, 괜찮아.
주변 파면서 한번 철 구해보세요. 저는 밑에 파고 있을게요. 길.
알겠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다이아를 구할 수 있으려나? 철셋은 충분할 거거든요?
예.
아, 맞다. 궁금한 거 있었어요.
예.
철곡갱이 왜 안 만드셨나요?
아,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안 만들었는데. 충분하더라고요.
이게 철곡갱이가 캐는 속도가 엄청 달라서 다이아를 찾을 수도 있었어요.
아, 철 발견.
오케이. 그러면은 화로 만들어서 꽂고 계세요. 석탄 드릴까요?
아, 잠시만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제 뒤로 오시면 말해주세요. 석탄 드릴게요.
주세요. 예. 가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네, 옆으로 바로 갤게요.
자,
지금 삼십칠인데 지금 철이 안 나왔잖아요. 잠깐 멈춰보시겠어요?
예. 예. 그럼 옆으로 가야 돼요.
한 칸 올라와 보세요.
예.
지금 이십일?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그리고 아까 봤는데 약간 고기를 자주 그 먹는 그거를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그 풀로 채워야지 체력이 차니까.
예, 고기를, 예, 그리고 피가, 예, 바로 나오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자, 현재 와이 십삼 쪽에 제일 가까이 왔는지
저 십이 맞출게요. 십이 맞췄어요?
네.
룩삼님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세요. 그냥 일자로.
아, 그 전에 따연이님부터 볼게요.
네, 그냥 일자, 그냥 일자.
오케이.
침착하게 캐시면 됩니다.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요, 여러분.